땡겨졌어?
응.
가자.
오스러스 바로 bumping, 밖으로 bumping해야 된다. 안으로 bumping하면?
그러니까 시타델 안으로 들어가서.
밖에서 안으로 하는 거 아니야. 안에서 밖으로야.
안에서 밖으로야.
Bumping 잘 할 줄 모르는 사람 그냥 대기해. 그냥 괜히 안으로 밀지 말고.
저걸 밀자고?
네. 지금 가능해 저거?
쓸 수도 있잖아. 잠수일 수도. 빨리 bumping해봐.
빨리
시타델이 Approach approach approach.
우리 칠 수도 있어.
그 밖으로 bumping해봐.
Poking할 것 같아서.
근데 엄청 가까이 붙어 있는데.
아, 잠수일 수도 있어. 잠수일 수도.
잠수면 더 대박이지.
Epic fight는 이런 거에서 나온다고 알지. 야, 근데 왜 이렇게 안 밀려 이거?
조금 밀려.
간다.
질량 올려, 질량 올려.
마오 키고 휙 밀어.
야, 누가 엄청 세게 bumping했다.
야, 저 overlord 좀 잘 돌리는 애 overlord하고 한번 해봐.
얘 지금 잠수 맞지?
몰라.
아, 몰라. 지금 낚시인지 몰라.
속도 올라가긴 하는데 저게 approach 눌러놔서 이렇게 된 건지.
야, 빨리 bumping해봐 빨리.
<laughs> 귀엽다.
아, 재밌다.
아, 좀 됐어.
이거.
많이 됐어, 많이 됐어.
저 크루즈 끌고 와서 물어야 돼.
간다. 간다.
Go.
밀어.
걸리버 여행 같아.
빨리 빨리 빨리.
<laughs> 밀어.
아, 빗나갔어.
빨리 bumping bumping bumping. 야, 이거 엄청난 bumping이다. 빨리.
빨리 밀어 밀어. 쟤 움직이는 거 같은데?
아닌가? 아니.
아니.
아니야, 지금 approach 해놔서 그래.
야, 그 bumping하고 다시 bumping하러 도약하는 그 위치로 할 때 건드리지 않도록 조심하고.
이제 아스트라우스에서 이제 여기 뒤에 입구에서 막 배들 우수수 튀어나온다.
이거 너무 귀엽다. 진짜?
야, 왜
조심해야
뒤에서 밀어, 뒤에서. 앞에서 밀지 말고. 야, 절반 왔어, 절반. 아니, 절반 다.
뭘 절반이야.
얘들아, approach 찍지 말고 배 approach 찍으면서 가다가 그 옆에 허공 클릭하면 확 달려. 마법.
야, 집까지 가져가자.
얘들아, 알겠지? Approach 찍다가 신이가 말한 대로 해. 허공 클릭해. 알겠지?
허공 클릭하면 휙 달리면서 쭉 밀어.
아, 빗나갔다.
그 누구냐, 코닌의 후예들 없냐? 빨리. 얘 bumping 잘하는 애들 없어?
하고 있어, 기다려봐.
야, 그냥 허공 찍어, 허공 찍어, 허공 찍어. 마법.
야, 저 1인칭으로 할 수 있잖아.
간다.
1인칭으로 bumping.
오, 밀렸다, 밀렸다.
야, 씨, 누가 bumping했어? 나 그대로 가.
디디가 좀 잘 밀어줘야 돼, 디디가.
밖으로 밀지 마, 밖으로. 아,
이거 진짜 잠수야? 잠수인 거 같은데?
맞아, 아, 몰라.
잠수인 거 같은데?
해봐, 해봐.
우리 보면서 막 웃고 있을 수도
웃고 있어.
아, 제발, 제발.
야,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그런 말 하지 마. Try 해보자, try 해보자.
많이 밀었어, 근데.
정확히. 진짜 많이 밀었어.
반만 밀면 된다. 반만 더 밀자.
에이.
1인
너무 웃긴다.
야, 그대로 bumping 그대로.
아, 빗나갔어 씨.
오, good good good. 저 누구냐?
죽어라 걸리버.
야, 왜 이렇게 난 bumping을 못하냐?
이게 빗나가는데 1인칭으로 해야 돼 이거 진짜.
아, 1인칭으로 바꿔봐.
예능이야, 이것도.
빨리 bumping.
야, 이거 영어로 올리면은 10만 view 나온다.
이거 꼭 촬영해라.
10만 view 나오면은
Alt 3, Alt 3.
얘들아, 이거 잠수인 거 같지 않냐?
잠수 같아.
잠사 잠수.
어, 잠수야 잠수. 이거 100% 아, 100%까지는 아닌데 반반 잠수인 것 같아.
야, 그 얼마나 밀고 할 거야? 알람 뜨면은
저거 주황색.
아니, 그냥 계속 주황색 때문에 주황색 때문에 주황색 때문에. 내가 슈케 bumping을 해봐서 아는데 저거는 그 좀 더 밀어야 돼. 한참 밀어야 돼 지금. 어, 야, 진짜 많이 밀었다 이거는.
간다 간다 간다.
오스러스 1빌
간다. 각도 좋아 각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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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팩션템 도배, 데드템 도배.
밀렸나?
야, 근데 1인칭으로 하니까 어지러워서 못하겠다.
편한 대로 해, 편한 대로.
타겟 해놓을까?
야, 이거 계속
lock on을 할 수 있으면 바로 해야 돼. 이게 lock on 자체가 안 돼. 지금 그냥 무적 상태야.
얘들아, lock on 되면은 그거 tethering 안 바꿔도 이제? Lock on 주황색으로 바뀌면은 계속 try 해야 된다. 잠수. 야, 주변에 있지 말고 bumping을 해, bumping을. <laughs> 저 멀리 누구 거야 저거. 너무 멀리 가지마. 멀리는 가속도 근처에서도 붙는단 말이야. 너무 멀리서 안 해도 돼. 마차처럼. 야, 누가 bumping 장인 있는 것 같은데? 겁나 잘 밀어.
아, 누가 방금 또 뒤에서 밀었어.
좋아, 좋아.
옆에서 밀지 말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밖으로 꺼내자 쟤를.
제 머리 돌아갔는데 뭐야?
누가 옆에서 민 거지 뭐.
깜짝 놀랐잖아.
어, 좋아. 됐다 됐다. 이건 됐다. 야, 내가 다시 돌렸어.
얘들아, 다 왔어 다 왔어. 이게 되나 설마?
와, 진짜 예능이다 예능.
엄청 밀었어.
진짜 존내 많이.
스타일 보면 그 초록색 점 있지.
이 정도나 밀었어.
그 거기서부터 이제 좀 끊겨 그 tethering이.
좀만
주황색 되는 순간부터 바로 try 해. 알겠지?
뒤져라.
배 돌아가는 것 같은데?
저 거의
아니 저 안 돌아가. 또 0이잖아.
어, 그렇네.
저 거기 지금 성격 어디예요?
파이널.
파이널 빨리 와, 빨리 와.
저 컵 채널에 성기 좀 올려주실래요 혹시?
아니 그냥 PYNE 치고 검색하고 와 빨리.
파이널 가서 내가 올렸어, 내가 올렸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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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놀지 말고 bumping해. 놀지
Dragoon 간다 비켜라.
가자. 아이, 빗나갔어.
야, 뒤로 가잖아.
지금 확 밀렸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야, 앞으로.
야, 뒤로 엄청 세게 밀렸어.
님들 저 Fleet 초대 좀.
Fleet Finder로 찾아 들어오면 돼.
Fleet 이름이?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빨리 bumping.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야.
멀리 안 가도 돼. 멀리 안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에 크로저 끌고 올 것 같아.
아, DD 있어서 다행이다.
이거 공격 당하는 상태에서 되돌아가면은 tethering 걸리나? 자기가 aggress 안 하면?
Lock on 당하는 순간 교전 시작하는 순간 안 될걸?
오케이 오케이.
시작하면 안 될걸.
야, 앞으로 밀어, 앞으로.
비켜, DD 간다.
얘들아, 마법 끄고 align을 저쪽에 한 다음에.
저 근데 fleet에 검색이 안 돼요, fleet이.
헉, 옆으로 갔다.
야, 다 왔는데 진짜 다 왔어.
오, 좋아, 좋아, 좋아. 됐다, 됐다, 됐다.
야, 앞으로 밀어, 앞으로. 야, 색깔 어때?
아직.
아직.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신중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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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중하게.
야, 저희 올림픽에 딱 그거 하는 그것처럼, 응? 그런 느낌을 한 말이야.
주황색 됐어.
오케이, 오케이, try 해봐. 계속 try 해.
아직, 아직.
그 막 소리 울리면은 돌아올 수 있으니까.
진짜 lock on, 아. 한참 돌아갔네.
아직 더 밀어야 돼. 약간 빨간색 더 진해져야 돼.
계속 lock on 하면서 bumping. 얘들아, 다 멈추지 마. bumping을 해 계속.
Fleet 이름 뭐예요?
너 fleet 뭐뭐 뜨는?
루크 스미스가 보스인 fleet로 오면 돼.
아니야, 지금 신이가 보스야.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Blue.
뭐 하나.
스트라티우스.
스트라티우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조용히 조용히.
같은 그거야? 그건 확인 아니네.
라인 아니야.
원래 아닌데 여기서 언독을 했다는 거는 여기서 언독을 했어 어쨌든 간에.
야, 이거 빨리 bumping해야 된다, 빨리.
다시 들어갔다.
계속 붙어있지 마. 지금 다 왔잖아.
한번 했다 싶으면은 바로 배에서 떨어져야 돼.
이러다 우리 bumping 테크닉 가르치게 생겼는데.
그거는 나도 잘 모르겠다. Bumping 같은.
지금 찍고 있는데 이게 아주 재미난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완전 귀여워요, 다들.
지금이다. 마법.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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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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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근데 왜 이렇게 bumping을 못하냐?
아, 소질이 없는 거야.
위로,
지금 상대 어디 싫어요?
파이네카스트.
나왔다.
시타델
안 되는데? 업트 멤버?
쏜다고?
로지보로.
지금 뭐 빨간.
야, lock on 된다, lock on 된다,
야, lock on 된다, lock on 된다. 야, 태클해, 태클해, 태클해. 태클해, 태클해, 태클해.
누구한테 오프해야 돼요?
오스러스 프라임을, 오스러스 프라임. 전부 500m, 오빗 돌아, 오빗 돌아.
야, 빨리.
오빗 500m 돌아. 야, bumping하지 마.
들어가, 들어가.
오빗 500m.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얘 지금 캡도 다 빨아놨어. 아무것도 못해.
잡았네.
잡았다, 잡았다.
좋아, 좋아. 야, 대박, 대박, 대박. 영상 나왔다.
<laughs>
Bye.
잡았어, 잡았어.
잘가.
Hold, hold,
R hold, R hold.
부시지 마, 부시지 마, 부시지 스크린 걸고 기다려.
R hold, R hold.
야, 나 방금
빰빠밤빰.
R hold screamer 걸어.
좋아 좋아.
아니, 저 구경이라도 하게 해줘요.
누가 때렸어?
야,
누가 hold?
야, 누가 깠어?
누가 때렸어? 누가 때렸어?
누가 때렸어?
아, 침착해, 침착해.
야, 진짜 깠잖아.
warp out, warp out, warp out.
약간 시체 좀 주고.
아, 침 못 받아.
novice
저기 누구 엄청 막고 있는데?
오스틴.
대니.
novice 라인.
오스틴.
킬메
novice off. 전부 gain off, gain off. 전부 novice로 gain off.
너 시타델 뗄 수 있어, 저쪽에.
novice로 gain off.
야, warp out 찾아 빨리.
T T T T T.
Warp out 각자 warp out.
야, 진짜 good job, 진짜 good job.
야, 저희 local에 good fight 한번 쳐줘라.
야, 주야핀 local, 주야핀 local, 빨리. 지금
킬멜 올려봐.
F. 아, 완전 웃기다.
야, 오졌다리 오졌다.
뭐예요? 잡았어요?
야, kill 누가 먹었어?
와, 쟤 막타 장인이야, 쟤.
아, looting 해야지.
야, looting 했어?
R은 얼마야?
했네.
Looting했어, 내가 비었어.
윤씨가 있네.
와, 이거 600mm 뜨겠다.
아, 왜 깠어?
클버 등록 중이야.
아, 존나 화난다. 나 침 못 바름. 말 까서.
와, mid.
윤씨.
와, 씨.
Mid grade야? 우와.
미쳤네.
야, 이게 더 비싸.
394밀짜리.
야, 총 100까지 합치면 거의 막 얼마? 1.2빌?
따줄게, 기다려봐.
벨단위로 갔는데 그냥 벨단위로 갔어.
저 콥창에다 kill을 올려주신다.
야, 알이 대박이네. 와, 알이 진국이네.
얘들아, 이번에는 녹화 버튼 누른 상태였다.
알이 965.
제가 찍어놔.